Robinson Crusoe 서른한 번째 수업입니다. Then 그때 the captain, 그 선장이 talk, 말, 말하다. 이 L이 소리가 안 나죠. Talked, 말했습니다. To 누구누구에게. The other, other가 다른이고 the는 그지만 합치면 그 나머지가 됩니다. Five men, 그 나머지 다섯 명의 사람에게. And they agree, agree 동의하다. 동의했다. To 뭐 하는 것을 help 돕다, 돕는 것을. Him, 그를, 선장을. They did not, did not 뭐뭐 하지 않았다. Really want, 진짜로 원하지는 않았다. To 뭐 하는 것을, be in 것을, mutineer, 선상 반란자들이 되는 것을. But 그러나 they were, 그들은 이었다. Afraid, 두려워하는. Of은 뭐뭐에 대해서입니다. 영어의 뭐뭐에 대해서 되게 많죠. About도 있고 for도 있고 of도 있고 보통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제일 많이 쓰이는데요. Afraid는 of만 씁니다. 그래서 이걸 외우실 때 처음부터 afraid of, afraid of 이렇게 외워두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탐 스미스 주동자죠. 그를 두려워했다. Now, I said, 지금 난 말했다. To the captain, 그 선장에게. It must, must 뭐뭐 해야만 한다. get은 뜻이 두 가지죠. 되다 얻다. 그래서 얻다 하겠네요. 우리는 얻어야만 한다. Back, 유턴 표시, 다시 your ship, 당신의 배를. How many men, 얼마나 많은 남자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의문사이면서 주어 역할을 합니다. 있나요? 그 배 위에. twenty-six, 스물여섯 명. 오, 굉장히 많은데요. The captain, 그 선장이 reply, replied, 대답했다. Y를 사천 I로 바꿨습니다. And they will fight. 그들은 싸울 것이다. Hard, 열심히 또는 격렬히. Because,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이런 단어들은 뒤에 동사까지 가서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들은 won't, will not의 줄임말. 그들은 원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뭐 하는 것을, 가는 것을 home, 집으로. Home은 뜻이 두 가지입니다. 집 그리고 집으로. 집으로 가는 것을. It is death, death, 죽음.
Die, 죽다, dead, 죽은, death, 죽음. 그것은 죽음이다. For 뭐뭐에 대해서 all mutineers, 모든 선상 반란자들에 대해서 in England, 영국에서는. But 그러나 not all. 자, 이 부분이 중요한 표현입니다. All은 모든이니까 전체를 나타내죠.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이 all도 있고 every도 있고 많겠죠. 이러한 단어들과 부정어는요, 특히 not은 합치면 전부 다 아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이제 부분 부정이라고 유명한 문법입니다. 부분만 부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 뭐뭐한 것은 은을 꼭 넣으셔야 돼요. 다 뭐뭐한 것은 아니다. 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시죠. 모든 남자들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착하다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부분 부정입니다. 해석하실 때 모든 사람들이 나쁜 것은 아니다죠. 그럼 대부분은 나쁜 사람인데 그 중에는 나쁘지 않은 사람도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법입니다. I'm sure, sure 확실한. 나는 확실하다. 이므로 확신한다라고 말을 바꿉니다. That인데요. 나는 확신한다. 확신한데요. Some of them, 그들 중에 약간이 will help, 도와줄 거라고 me, 나를. Just 강조 then 그때, 바로 그때. We saw, see 서신, 우리는 보았다. Another, 또 다른 배를. Which는 관계대명사입니다. 근데 콤마가 있고 which는요, and 이 정도 해석하시면 거의 맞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고 있었다. ing 거하고 있는, 오고 있는 이었다. 오고 있었다. From 뭐뭐로부터 the ship 배로부터 to 뭐뭐로 the shore 물가로. There were 있었다 ten men 열 명의 사람들이 in it, 그 보트 안에는. And they all 그리고 그들 모두는 had, have had, had 갖고 있었다 guns 총들을. We ran into, run, ran, run, run, ran, run 뛰어서 들어갔다. Into 뭐뭐 안으로 the trees 나무 안으로 들어갔다. And wait 기다리다 waited 기다렸다. It was a long hard fight. 그것은 이었다. Long 길고 hard 힘든 fight 싸움이었다. But 그러나 by now 지금 때쯤에 원래는 by는 옆에 의지 때까지죠.
때까지인데요. 지금 때까지라고 하는 말이 우리나라 말 없기 때문에 지금쯤에 지금이 되니까 이렇게 말을 옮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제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은 어두웠다. 날씨나 시간을 나타냅니다. 어두워졌다. And this, 이 상황은 help, 도움을 주었다. Us, 우리에게, 우리를. Very much, 매우 많이. We ran, 우리는 뛰었다. Here, 여기로, and there, 저기로. 장소는요, 뭐뭐에 뭐뭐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저기로라고 해석하셔도 되겠습니다. In the trees, 나무들 안에서. Call, 소리 지르면서, and shouting, 소리치면서. 이게 분사구문이라고 합니다. 앞에 주어하고 동사가 한번 나오면요, 다시 ing는 분사구문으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해석은 그때그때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보통 뭐뭐 하면서가 가장 가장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The seamen, 그 선원들은 could not see, could not 뭐뭐 할 수 없었다, 수 없었다죠. 수 없었다. 여기서 끊어지면 안 돼요. 영어는 동사에서 끊어서 문장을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한 요령이지만 우리는 수 없었다 본다 이상하죠. 우리는 볼 수 없었다 라고 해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Us, 우리를, and did not, 뭐뭐 하지 않았다, know, 알지 못했다. How many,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그들이 were 이었다. Fight, 싸우다, ing 뜻 두 가지 거다고 있는. 그래서 하고 있는 이겠죠. 그들이 싸우고 있는지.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제가 해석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라고 해석했는데 이 과란 말이 with거든요. With가 없는데 왜 이렇게 해석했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배우실 때요, 저의 해석을 잘 들어보시고 뭔가 안 맞고 이해가 안 되면요, 반드시 고민하셔야 돼요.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이 과란 말은요, 이 fight 안에 들어있습니다. 영어는 동사 안에요, 뭐뭐와 뭐뭐를 뭐뭐에게 뭐뭐에 대항해서 이런 말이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들어있지 않고 따로 쓰는 게 우리 한국인들한테는 되게 좋은데 사실은 영어로는 제가 볼 때 특별한 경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가지 여기 또 중요한 문법이 있습니다. 영어의 기본적인 법칙인데요. 이게 의문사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 이걸 의문사죠. 원래 의문사는 어디, 언제, 어떻게 이렇게 한 단어로 쓰이는데요. How 같은 경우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 이렇게 한 단어로 쓰였기 때문에 여기만 의문사가 아니고 여기까지가 의문사가 됩니다. 그리고 they, 그들은 주어죠. 동사 앞에 있는 명사를 주어라 그럽니다. 그리고 다로 끝나는 말 동사입니다.
영어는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를 반드시 지킵니다. 물론 이 법칙을 어기는 경우가 있죠. 뒤에 물어보는 말 물음표가 있을 때 동사가 주어를 넘어가면 순서가 좀 바뀌게 되는데요. 그 경우를 제외하고는 반드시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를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된 겁니다. 알지 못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그들이 싸우고 있었는지. 지는 의문사 안에 들어있습니다. In the end, 끝에인데요. 결국에 라고 합니다. 끝에는 보통 at the end라고 합니다. 끝에. The first, 첫 번째 장교, 그래서 배 위에서는 일 등 항해사입니다. Shout, 소리치다, 소리쳤다. To them, 그들에게. Put, 두다인데 동사의 원형이 문장 맨 앞에 오면은 명령입니다. 동원맨이네요. 뭐 동원회사 직원인가요? 내려놓아 your guns, 너희들의 총들을 and stop, 멈추어 ing는 것입니다. 싸우는 것을 the captain, 그 선장님은 has 가지고 계셔 have라 같은 뜻인데요. 주어가 한 명일 때 동사 뒤에 s를 쓰는 습관 때문에 이게 has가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has하고 have는 뜻이 같습니다. 보통 이 has하고 had랑 많이 헷갈리시더라고요. Had는 have의 과거형이죠. Has는 현재입니다. 선장님은 가지고 계셔 fifty. T는 곱하기 십입니다. fifty는 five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오십 명의 island people, 오십 명의 섬 사람들을 가지고 계셔. 뭐뭐 할, 뭐뭐 해주는, 도와주는 그를. 구라죠. We can kill. 우리는 죽일 수 있어. You all, you가 너희입니다. 너희들 모두를. 우리나라 강강수월래가 생각나는 전법입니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Robinson Crusoe 서른한 번째 수업이었습니다.